우리가 피땀 어린 독립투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자랑스러운 민족이라고 한다면 왜곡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국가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거에 대해서 깔끔하게 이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꾸 정치인의 발언에 대해서 답하지 않겠다고 피하는데 보훈처장이세요. 지금 국민의힘의 정치인이 아니고 한번 따끔한 얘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독립기념관장님하고 우리 보훈처장님한테 질의하겠습니다. 한시중 관장님, 관장님은 사학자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독립운동사 연구소장도 하셨고요.
네.
자학사관에 대해서 아십니까? 일본의 우익들이 태평양 전쟁을 비롯한 일본의 침략 전쟁에 대한 반성과 사과가 과다하다. 그것은 바로 자학적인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 이해하고 계시죠?
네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있죠. 예.
조선 등 왕주를 비하하고 식민지 근대화론을 옹호하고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찬양하거나 일제의 강점기가 한국의 근대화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있죠. 뉴라이트 역사 인식이라고 하기도 하고 최근에 낙성대 학파라고 식민지 근대화론자들이 아예 따리를 틀고 있죠. 앞에 얘기했던 일본의 자학사관과 우리의 식민사관 서로 간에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그 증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본의 자위대 막료장이 한 얘기입니다. 한국에 대한 식민 지배가 나쁘다라고 하는 자학사관을 버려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일본의 산케이 신문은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일정부의 한국에 대한 사과와 변명이 오히려 사태를 악화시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이 그냥 학자들끼리의 논쟁이면 학문적 주장이니까. 문제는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정치인이 이런 주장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인 겁니다. 얼마 전 정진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페이스북 글이 논란이 됐습니다. 조선이 왜 망했을까? 관장님, 왜 망했습니까?
한국이 망한 것은 일제의 침략 때문에 망한 것이죠.
예, 결국은 침략에 의해서 망한 거죠. 그런데 또 이런 주장도 해요. 조선이라는 국가 공동체가 중병에 들었고 힘이 없어서 망국의 서름을 맛본 것이다. 페북글이 논란이 되니까 2차 해명글을 쓴 거예요. 조선이 병들었다. 힘이 없어서 망한 것이다. 이런 게 바로 자학사관이고 식민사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사학자가 그렇게 인식하시죠? 근데 그런 주장을 한 정당의 대표가 한다. 저는 정말 놀라운 일로 생각합니다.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일본은 국군을 걸고 청나라와 러시아를 무력으로 제압했다. 청일전쟁과 노일전쟁의 성격이 뭡니까? 일본이 청과 러시아를 꺾고 조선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한 제국주의 전쟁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게 학계 정설이잖아요.
네.
근데 일본의 입장에서 일본이 국군을 걸고 청나라, 러시아를 무력으로 제압했다. 이 얘기를 한국의 국회의원이 할 수 있다. 뭔가 우리 역사교육에 좀 문제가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동아출판사의 역사 교과서를 한번 살펴봤어요. 명백히 나옵니다. 일본의 침략과 국경 피탈, 일본의 국권 강탈 과정, 항일 의병운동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다 나오는데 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은 버젓이 그런 얘기를 할까? 이게 상당히 의문이 들어가는 거예요. 박문식 보훈처장님, 보훈처 핵심 추진 과제에 의하면 보훈의 역사를 널리 알려서 국가 정체성 확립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제대로 된 역사관을 국가관을 심어줘야겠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말입니다. 이 정부에 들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중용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교육위원회 수장이 되신 분은 과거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김활란 여사에 대해서 대한민국 해방과 대한민국의 건국과 발전 기여한 분이다. 박경원은 조선 알린 사람이다. 친일 인사에 대한 이런 인식과 활동을 하는 분이 과연 국가교육위원장으로 적합한가? 청소년들한테 어떤 교육을 시킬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또 이번에 교육부 장관에 임명받은 이주호 장관도 비슷한 역사인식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보훈처장님, 우리가 피땀 어린 독립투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자랑스러운 민족이라고 한다면 이와 같은 왜곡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국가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거에 대해서 깔끔하게 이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꾸 정치인의 발언에 대해서 답하지 않겠다고 피하는데 보훈처장이세요. 지금 국민의힘의 정치인이 아니고 한번 따끔한 얘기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의 99.9%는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독립의 고귀한 역사 폄훼하는 사람 없으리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 제안을 드리고 싶은데요. 국립기념관장과 우리 보훈처가 협력해서 국회에서 국회의원 상대로도 올바른 역사인식 교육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